안녕하세요. 존버 존 버나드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할 내용은 에너지 저장 배터리라고 하죠. ESS 배터리 시장을 어, chasm 돌, 돌파구라고 하고 있는데 중국 업체가 싹쓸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도 지금 K배터리가 밀려났거든요. 그런 얘기 해드리고 K배터리의 몰락은 어디까지 될까? 국내 이차전지의 몰락은 어디까지 올까? 이거에 대해서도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래서 글로벌 ESS 시장 기업별 생산 용량이 이렇게 나왔거든요. 자료는 에스엔이 리서치 자료입니다. 지금 보면은 순위 국가 기업이 있는데 중국의 씨에이티엘이 일 등입니다. 이십이 년에 오십이 기가와트시를 생산했는데요. 이십삼 년에는 칠십사 기가와트시로 어, 늘어났습니다. 그 다음에 이 등은 비야디가 십사 기가와트시에서 이십이 기가와트시. 미국 ESS 시장 규모는 어, 단위로는 백만 달러인데 지금 팔천이백육십일만 달러로 이십오 년에 늘어날 계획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ESS 시장이 늘어나는 와중에 이 파일을 과연 우리나라 배터리가 들어갈 수 있을까, 참 걱정이 많이 된다. 그래서 어 지금 ESS 리튬이온 배터리 ESS 업체별 출하 실적을 표로 가져왔는데요. 이십이 년, 이십삼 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기가와트시랑 그 다음에 점유율 면으로 봤는데요. 어, 쭉 보면은 점유율을 한번 볼게요. 점유율 보면은 씨에이티엘이 사십삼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로 좀 줄어들었죠. 그런데 기가와트시는 늘어났죠. 그 다음에 비야디가 십이 퍼센트에서 십이 퍼센트, 그 다음에 이 기가와트시도 늘어났습니다. 그 다음에 이브에너지가 팔 퍼센트에서 십일 퍼센트로 늘어났네요. 그래서 성장률은 지금 뭐 백십 퍼센트, 오십칠 퍼센트, 사십이 퍼센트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알이피티가 지금 보면은 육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로 늘어났습니다. 그리고 어, 하이티움이라고 하나, 이게 지금 사 퍼센트에서 칠 퍼센트로 늘어났고요. 삼성 에스디아이가, 우리 이게 중요하죠. 더, 더 중요한 거는 이거는 다 중국 기업들이고요. 여기 아래 나오는 삼성 에스디아이랑 엘지엔솔 보면은 어, 지금 점유율이 칠 퍼센트였는데, 그리고 기가와트시도 구 기가와트시, 그런데 삼성 에스디아이는 그대로 구 늘어나지 않았고요. 그 다음에 점유율은 줄어들었습니다. 오, 오 퍼센트로 줄어들었고, 엘지엔솔은 구 기가와트시에서 팔 기가와트시로 줄어들었고요. 점유율도 칠에서 사 퍼센트로 줄어들었다. 이렇게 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 기업들이 계속 점유율이 줄어드는 게 정말 문제다, 이렇게 어, 볼 수가 있겠네요. 이렇게 우리나라 기업들이 점점 더 이 점유율에서 계속 어, 밀려나가고 있다, 이렇게 어, 볼 수가 있겠네요. 중국 배터리들은 점점 점유율을 얻어가고 있는데 우리나라 배터리는 밀려나고 있다. 뭐 누가 말했죠? 자꾸 뭐 엘에프피가 못 쓰는 배터리다, 싸구려다, 우리나라 삼원계 배터리가 최고다, 그렇게 외치던 전문가분들 다 어디 가셨습니까? 이차전지 그렇게 작년에 엄청 떠들어댔죠. 뭐 이차전지가 뭐 전 세계를 장악할 것이다, 전 세계를 장악할 것이고 중국은 상대가 안 된다, 이렇게 헛소문을 퍼뜨리고 다니시던 이런 전문가분들 많았잖아요. 근데 지금은 쏙 들어갔죠. 여러분들 제발 진짜 그런 거에 속지 마시고 이, 이런 정보를 보셔라. 정보, 이 점유율이랑 판매량이랑 이런 거랑 실적을 보시면은 이 이차전지 지금 한번 또 차트를 볼게요. 이 이차전지의 차트가 애초에 말이 안 됐다. 저는 애초에 말이 안 된다고 매번 말씀드렸습니다. 여기까지 올라갔을 때도 여기에서도 욕 먹어가면서도 아, 이건 아닌데 이거 왜 이렇게 많이 올랐지? 이렇게 이거 아닌데요. 저는 안 살 건데요. 그래서 이 정도에서 사실 거냐고 또 어떤 분이 물어봤더라고요. 그래서 아, 저는 만 원대 와야 산다는데 만 원대 와도 안 살 겁니다. 왜냐? 이 각도만 봤을 때도 지금 쭉 내려가는 모습이 거의 없잖아요. 아래가 없잖아요. 그리고 환율까지 겹쳐서 여기 더 빠질 가능성이 큽니다. 지금 지지선도 없고 계속 떨어지고 있고, 그 다음에 또 의문인 게 뭐냐면 차이나 전기차, 중국 배터리 있잖아요. 중국 이차전지는 실적이 계속 계속 좋은데 지금 주가가 안 가고 있어요. 계속 실적이 좋은데 주가는 안 가고 있다. 이거는 반대죠. 그래서 저는 계속 매수하고 있거든요. 왜 실적은 좋았는데 주가가 안 갈까? 그 의심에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답은 위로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이차전지를 봤을 때 저는 이차전지는 이차전지 테마 있잖아요. 우리나라 이차전지는 아니 실적은 그 정도가 안 나오는데 주가는 왜 이렇게 올라가 있지? 왜 올라와 있지? 이렇게 의심했는데 결국에 내려왔거든요. 왜 올라왔지? 의심했는데 내려왔는데, 그렇다고 하면은 어, 중국 이차전지는 아, 실적은 좋은데 왜 안 올라가지? 왜 안 올라가지 하면은 다음에는 어떻게 될 것인가? 이거를 한번 어, 생각을 해보셔라. 저는 이 생각으로 가고 있는데 그냥 참고만 해주시고요. 여러분들은 뭐 중국이라서 안 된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하시면 되는 거고요. 그런데 지금 보면은 어, 전기차 시장 여기 주, 어, 기사를 한번 읽어드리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기차 시장 chasm, 일시적 수요 감소를 넘어서, 넘어서는 돌파구로 주목받는 에너지 저장 시설 이에스에스죠. 이에스에스에서 중국의 독주가 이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어, 도널드 트럼프 이 기 행정부의 전기차 보조금 폐지 우려로 위축된 국내 배터리 업계의 위기감은 더욱 고조되고 있다. 우리나라 배터리 지금 어, 제가 다니는 지인 중에서도 배터리 관련해서 이차전지 관련해서 어, 소재 이런 기업에 다니는데 거기도 지금 뭐 다 어려워서 근무를 줄이고 막 이런, 그 다음에 뭐 다들 막 휴직을 보내려고 하고 그렇게 변하고 있다고 하면, 주변에 혹시 배터리 관련해서 일하시는 분들 한번 물어보세요. 어, 생산직이나 이런 데 일하시는 분들 지금 괜찮냐고, 다 죽을 맛이라고 그렇게 어, 나오고 있거든요. 자, 이, 이 기업에서 좀만 더 힘들어지면은 몇몇 기업이 자빠지게 생겼다. 진짜로 파산이 나오게 생겼어요. 이십칠 일 이차전지 업계와 외신에 따르면 중국 배터리 제조사 이브이에너지는 테슬라와의 공급 계약을 맺고 이천이십육 년부터 테슬, 어, 미국 내 테슬라 이에스에스 기기 메가팩 생산 공장인 메가팩토리에 리튬 인산철 배터리를 공급한다. 야, 이거 보세요. 테슬라가 이에스에스 사업 부분에서 엘에프피 공급 계약을 맺은 기업은 어, 중국의 이차전지 일, 이 업체인 씨에이티엘과 어, 비야디가 유일하다. 근데 어, 중국 기업이 세 곳이 사실상 어, 테슬라의 ESS 배터리를 독점하는 상황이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래서 국내 배터리 기업 중 테슬라의 이에스에스용 어, 배터리를 공급하고 있는 곳은 전무하다. 이게 큰일 나죠. 테슬라의 ESS 메가팩 이쪽에 공급하는 업체가 없다. 씨에이티엘, 비야디, 이제는 이브에너지까지 들어갔다. 여기 보이시죠? 이브에너지가 점유율이 가, 갑자기 팔 퍼센트에서 십일 퍼센트까지 올라왔죠. 십 기가와트시에서 이십일 기가와트시까지 올라온 게 보면은 이렇게 생산량이 어, 이렇게 높아진 거 보면 결국에는 이제는 테슬라에도 들어간다. 그래서 지금 보면 이브에너지가 테슬라의 여섯 번째 배터리 공급업체로 등극을 했다. 어, 중국 언론에 따르면 이브에너지의 말레이시아 공장은 이천이십육 년부터 테슬라의 미국의 에너지 저장용 배터리 여기에 공급할 예정이다. 야, 미국에 들어가네요. <laughs> 뭐 우리나라에서는 뭐 중국 배터리가 미국에 진출을 못한다 이렇게 얘기를 해, 하, 하고 있지만 결국에는 이브에너지도 테슬라의 공급업체가 되면서 이십육 년에 미국의 에너지 저장 배터리를 공급하기 시작한다고 합니다. 야, 진짜 여러분들 국내에 이렇게 전문가들이 다 속였죠. 지금 보면은 테슬라 이렇게 공급을 한대요. 말레이시아에서 생산을 해서 공급을 하고 있다. 그래서 어, 부인하지 않고 이게 뭐 부인하지 않았으면 거의 뭐 사실이란 얘기죠. 그래서 이렇게 공급하고 있다. 씨에이티엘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비야디도 하고 있습니다. 어디가 지금 막혔습니까? 테슬라의 지금 메가팩 에너지 저장 시스템인 메가팩에 지금 들어가는 배터리가 씨에이티엘, 비야디, 그 다음에 이브에너지가 되고 있다. 한국 기업은 전무하다. 큰일 났다. 이렇게 어, 말씀드립니다. 현재 글로벌 이차전지 기업들은 chasm으로 인한 전기차 배터리 실적 악화를 만화, 만회하기 위해 ESS 시장에 몰두하고 있다. 문제는 ESS 시장 대부분이 엘에프피 배터리의 강점을 가진 중국 업체들이 장악하고 있다는 점이다. 이게 문제죠. 엘에프피 배터리는 에너지 밀도가 낮은 대신에 싸고 싸죠. 그 다음에 배터리 안정성이 높습니다. 이런 걸로 지금 에너지를 대량으로 저장하는 ESS 에너지 저장 배터리 특성에 엘에프피가 부합하는 것이다. 그래서 ESS 시장에서는 엘에프피 배터리 점유율이요 팔십 퍼센트가 넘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압도적인 경쟁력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실제 글로벌 ESS 배터리 시장 일에서 오 위는 씨에이티엘, 비야디를 포함한 중국 업체가 독식하고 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엘에프피를 어 뭐가 안 좋은 배터리다 이렇게 멀리 할 때 이 에너지 저장 시설에서는 이에스에스가, 아, ESS 이 시장에서는 엘에프피 배터리가 다 장악을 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이게 정책을 실패한 게 답이 나오는 거잖아요. 이 엘에프피를 너무 등한시했다. 우리나라도 만들었어야 되는데 엔씨엠 배터리가 다 해줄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다가 이렇게 된통 당하고 있다. 반면 한국 배터리의 배터리들의 기술 우위를 점한 삼원계 니켈 코발트 망간 엔씨엠 배터리는 에너지 밀도가 높고 충전 성능이 좋아 전기차 배터리로는 적합하지만 ESS 시장에서는 외면받고 있다. 아, ESS. 근데 전기차에서도 이제는 점점 외면받고 있죠. 이렇다 보니 국내 배터리 업계에서도 ESS 시장 공략을 위한 기술력 확보가 화두로 떠오르고 있다. 그간 전기차 배터리 시장에서 암묵적으로 서로 영역을 구축해온 한국과 중국 배터리 업계가 시장 부진으로 인한 포트폴리오 다변화에 나서며 곳곳에서 피할 수 없는 전면전을 펼치는 구도다. 한국이 안 한 거죠. 한국이 엘에프피 배터리를 이렇게 안 만든 게 뼈아프게 지금 작용을 하고 있다. 뭐 엔씨엠 배터리가 최고예요. 뭐 구반반, 팔일일, 뭐 중국이 못 만든다 막 이렇게 하면서 아예 막 국뽕에 차올라서 그렇게 얘기를 했지만 결국 엘에프피를 못 만들어서 이렇게 된통 당하고 있다. 그 엘에프피 쉽다는 엘에프피를 왜 못 만들까요? 우리나라는 참 이런 거 보면서 너무 안타깝다. 진짜 우리나라 안타깝고요. 실내 구, 어, 실제 국내 배터리 업체들은 최근 들어 엘에프피 투자, 그러니까 엘에프피 이제 만들려고 하죠. 엘에프피 어, 투자 강화를 나서면서 시장 경쟁력을 확보하기 위해서 안간힘을 쓰고 있다. 어, 최근에 지금 엘지엔솔도 뭐 비상경영을 어, 지금 선언을 해서 투자와 비용 구조를 전면 재검토하고 있어. 그리고 어, 그 다음에 엘에프피 배터리 개발도 지금 계속 강화를 하고 있잖아요. 다 이거 봐봐요. 다 틀려 먹었다는 얘기죠. 지금 이 엘지엔솔, 이 이차전지에서 대장인 엘지엔솔이 지금 비상경영 체제에 들어갔다. 그만큼 이차전지가 힘든 거예요. 그래서 엘지에너지솔루션은 올해 오월 미국에서 한화큐셀에 사 점 팔 기가와트시 ESS 어, 배터리를 공급하는 계약을 시작으로 총 세 건 ESS 공급 계약을 체결하며 시장 확대에 몰두 중이다. 아, 잘 될까요? 그 다음에 삼성 에스디아이 역시 ESS, 어, ESS 시장 공략을 위한 엘에프피 배터리 사업 진출을 공표했다. 이제 부랴부랴 이제 다 엘에프피, 어, 진출한다고 나오고 있죠. 그래서 최근에 엘에프피 셀 검증을 마치고 제품 설비 콘셉트를 확정해 울산 사업장의 어, 라인을 구축, 구축을 시작했다. 이제 각형 폼 팩터 이런 걸 뭐 만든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거를 어, 시작해서 어, 나오려고 하고 있는데 과연 원가 경쟁력이나 이런 게 중국이랑 될까? 저는 그것도 의문이고요. 삼성 에스디아이는 미국의 엘에프피 생산 거점을 구축하는 방안도 검토하고 있다. 에스케이온도 이십육 년부터 엘에프피 양산을 목표로 연구개발을 진행하며 엘에프피 시장에서 경쟁력을 갖추기 위한 전략을 수립 중이다. 부랴부랴 우리나라 그 전문가들, 이차전지 막 그렇게 빨아주는 전문가들은 뭐 엘에프피가, 엘에프피가 이게 안 된다, 어? 옛날 배터리다 이렇게 하면서 안 된다고 했었는데 결국에 엘에프피를 부랴부랴 국내 배터리 삼 사들도 만들고 있죠. 결국 엘에프피가 대세가 돼버렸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무엇보다 북미에서 ESS 시장 성장세가 돋보이는 만큼 국내 배터리 업체들은 엘에프피 배터리 경쟁력을 갖추기 위해 속도전이 필요하다. 그러니까 이제 끝났어요. 엔씨엠 배터리가 안 들어가니까 지금 잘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 엘지엔솔, 엘지나 삼성이나 에스케이온이 뭐 하고 있어요? 부랴부랴 엘에프피 만들고 있다. 엘에프피 부랴부랴 만들고 있습니다. ESS 시장에서 완전 퇴출이 돼버렸다, K배터리가. 그리고 지금 보면은 테슬라 상하이 메가팩토리가 칠 개월 공사 끝에 완공이 임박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테슬라의 상하이 에너지 저장 공장은 올해 말까지 공사가 완료될 예정이며 생산은 이십오 년 일 분기에 시작될 예정이다, 이렇게 나와 있네요. 그래서 테슬라가 지금 상하이 메가팩토리 칠 개월 공사 끝에 완공이 어, 임박했다. 그래서 이제는 이제 올해 말까지 완공 예정이며 일 분기에 생산에 돌입할 것이다. 그러니까 이게 다 상하이에 지어져서 나온다는 얘기죠. 여기가 아마 씨에이티엘 배터리가 들어갈 겁니다. 씨에이티엘 배터리를 기반으로 해서 이 메가팩토리를 지으면서 메가팩을 아마 여기서도 생산하겠죠. 그래서 여기서 생산해서 이제 뭐 파이어월이나 파이어팩이나 메가팩을 포함해서 어, 상하이 메가팩토리는 주로 세계 시장을 겨냥한 초대형 상업용 에너지 저장 배터리의 메가팩을 생산할 것이다. 그래서 여기서 생산을 한다고 하면은 결국에는 중국 배터리가 들어가면서 나오겠죠. 결국 계속 가면서 테슬라가 이런 걸 확장하면 확장할수록 결국 중국 배터리가 더 성장을 할 수밖에 없다. 메가팩은 에너지 저장을, 에너지를 저장하고 공급하는 강력한 배터리로 전력망을 안정화하고 어, 정전을 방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총 사십 기가와트시의 어, 전력이 지금 상하이에 오만 가구에 일 년 동안 사용할 수 있는 전력이라고 합니다. 예, 이렇게 어, 크다. 그 다음에 테슬라 웹사이트에 따르면 어, 메가팩 있잖아요. 각 메가팩 장치는 삼 메가와트시 이상의 에너지를 저장할 수 있으며 이는 삼천육백 가구에 한 시간 동안 전력을 공급할 수 있는 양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어, 지금 어, 테슬라가 생산을 해서 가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네요. 지금 이렇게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뭐 chasm이라고 하고 있지만 중국은 전기차 굴기로 내연차 판매를 이제는 내년에는 추월할 수도 있다, 이런 어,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이십일 년에 삼백오십이만 대, 이십이 년에 육백칠십만 대, 이십삼 년에 구백오십구만 대, 그 다음에 이십사 년에는 천백이십육만 대 이렇게 생산을 해서 이제는 점점 어, 이렇게 생산 비중이 올라가고 생산량도 늘어나고 있다. 이제 천만 대가 늘어났다. 그래서 이렇게 계속 어, 뭐 우리는 chasm이다, 안 된다 이렇게 하고 있었지만 지금 여기에서는 계속 생산하면서 앞질러 가고 있다. 그래서 어, 내년에 지금 중국에서 전기차가 사상 처음으로 내연기관보다 많이 팔릴 것이라는 관측이 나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chasm이라고 하지만 chasm은 뭐 미국이나 유럽 이런 데만 어, 나오고 있고요. 중국은 계속 과감한 기술 혁신과 지금 당국의 전폭적인 지원까지 더해져 이러한 추세가 더욱 가팔라질 전망이다. 중국은 chasm 없이 계속 가고 있고요. 그다음에 뭐 보조금이다, 보조금이다 뭐 이렇게 하는데, 아니 우리나라도 보조금을 주고 미국도 보조금을 줍니다. 그거를 뭐라고 하면은 진짜 할 말이 없거든요. 너도 해 이런 거예요. 너도 해. 왜 안 하냐. 그리고 노력은 해봤어 이런 걸 물어보고 싶어요. 노력은 해봤냐. 중국은 지금 일선 도시에서 아예 내연기관 이런 번호판을 잘 안 주거든요. 근데 그런 노력을 우리나라가 지금 하고 있나요? 전기차 번호판을 우선적으로 주고 내연기관 번호판을 잘 안 주는 이런 정책을 하고 있어요? 우대 정책을 안 하잖아요. 그런 거 보면서 참 우리나라 노력이나 하고 남을 뭐라고 하는지 진짜 너무 걱정이 된다. 진짜 너무 안타까워서 이렇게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쭉, 쭉 보면은 어 뭐 파이낸셜 타임즈, 뭐 글로벌 어, 아이비 투자은행이죠. 유비에스나 에이치에스비씨, 그다음에 시장조사 업체 모닝, 모닝스타, 우드 맥켄지 등 여기에 추정치를 인용해 내년에 중국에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등의 어, 이걸 포함한 전기차 판매량이 천이백만 대 이상일 것이라고 어, 추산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내연기관을 어, 뛰어넘을 것이다 이렇게 예상이 어, 나오고 있네요. 지금 이렇게 보면 내연기관은 이제는 십 퍼센트 이상 줄어들어서 천백만 대 미만으로 떨어질 것이라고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이십이 년도 내연기관 판매량 천사백팔십만 대에 비교하면은 삼십 퍼센트 가까이 급감을 하고 있다. 이렇게 해서 내연기관을 어, 따라잡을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세계 최대 자동차 시장인 중국에서 지금 이런 변화가 일어나고 있잖아요. 지금 이런 기사도 얘기해드려야 되는데 제가 바빠서 많이, 어, 못 읽어드려 죄송한데요. 어, 역사적 변곡점이 지금 읽고 있죠. 이제는 전기로 변하고 있다. 세계 최대, 어, 자동차 시장인 중국에서 이제 내연기관에서 전기로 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전기차 성장세는 향후 십 년간 내연기관 생산 공장이 어, 중국 시장에 그러니까 진출하지 못하는 것을 암시하고 있다. 그래서 독일, 일본, 미국 등이 지금 계속 위협을 받으면서 폭스바겐이나 뭐 닛산이나 도요타나 지금 막 독일, 독삼사, 비비에이 이쪽 다 밀려나고 있죠. 그 다음에 일본의 이 위에서 삼 위 제조사인 혼다와 닛산이 어, 전기차 전환 지연으로 중국 내 판매량이 급감하자 최근에 합병을 전격 발표했죠. 근데 합병해봤자 어차피 약자끼리 합, 합병을 해봤자 별 도움이 안 될 거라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몸집을 불려 전 세계, 어, 시장 점유율을 빠르게 장악하고 있는 전기차, 그러니까 중국 전기차 업체의 공세에 대응한다는 계획이지만 과연 대응이 될까? 아, 어, 약자끼리 합쳐봤자 약자가 안, 강자가 안 된다. 그래서 세계 일 위 자동차 제조사인 도요타, 일본 도요타는 십 개월 연속 전 세계 판매량이, 생산량이 감소하고 있다. 이렇게 지금, 어, 중국에 밀려서 감소를 하고 있고요.
중국 시장에서 한때 판매 일 위를 달리던 미국의 제너럴 모터스도 최근 십육 위로 밀려나고 있고요. 이에 따라, 어, 제너럴 모터스는, 어, 중국 내, 그러니까 중국 내, 어, 구조조정을 진행했고, 진행했고 이 과정에서 오십억 달러, 약 칠조 원의 이상의 손실을 입었다. 그 다음에 최근에 폭스바겐도 극심한 경영난 탓에 장쑤성 난징 공장에서 철수하기로 하고 가동률이 낮은 공장을 추가로 매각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 지금 뭐 중국 전기차가 계속 뭐 과잉 생산이다 이렇게 하고 있지만 이 과잉 생산으로 레거시 기업들이 다 탈탈탈 털리고 있는 지금 어, 모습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네요. 그래서 반면에 중국 최대 어, 자동차 전기차 제도, 제조사인 비야디의 판매량은 급증하는 추세다. 그에 반면에 비야디는 잘 나가고 있거든요. 연간 판매 목표인 사백만 대를 돌파하며 어, 미국 포드와 혼다를 넘어설 것으로 예상된다. 사백만 대 이미 넘었다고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예상 판매량이 작년보다 사십 퍼센트 증가한 사백이십오만 대다. 이렇게, 어, 중국은 계속, 어, 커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한국의 배터리와 이제는 한국의 전기차도 저는 힘들어질 거라고 보고 있는데, 일단 배터리가 중국 공세와 캐즘으로 고전을 하고 있고 미국의 세액공제로 연명을 하고 있는데 이것도 이제는 트럼프 정부 들어와서 끝날 것 같다. 그래서 국내 배터리 삼 사 세계 시장 점유율이 하락을 하고 있고 엘지엔솔, 에스케이온, 그 다음에 이런, 어, 제외 시 적자다. 에이엠피씨 제외 시, 그러니까 세액공제 제외 시 적자다. 엘에프피, 이에스에스용 배터리로 활로를 모색하고 있지만 트럼프 리스크에 재차 난관을 갖고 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차전지 그렇게 좋다고 했는데 지금 이거 꼴이 말이 아니잖아요. 지금 보면 올해 수익률 비교만 해봐도 차이나 전기차가 이십육 퍼센트 오를 때, 어, 국내 이차전지 이티에프는 사십팔 퍼센트나 떨어졌습니다. 이 차이가 있다, 여러분들. 이렇게, 어, 차이가 나고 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자, 국내에 막 전문가들이 뭐 엘에프피가 쓰레기다 뭐 이렇게 하면서 우리 엔씨엠 배터리가 K 배터리가 좋다, 전 세계를 씹어 먹을 것이다, 이런 거짓말에 속아서 이런 결과를 얻으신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어떤 이런 투자를 이렇게, 어, 생각을 할 때 객관적인 자료를 찾아보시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패할 수 있다 이런 거를 생각해 보시고 몰빵을 하지 마, 마시고 너무 믿지 마셔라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존 버나드 유튜브 많이 보세요. 그러면은 이런 객관적인 이런 시선들로 많이 어, 봐드릴 테니까 이차전지든 아니면은 뭐 배터리든 전기차든 이런 거 정보 많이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여기까지 존 버나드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